링컨의 어두운 면. 허비어스 코퍼스 중단. 링컨은 남북전쟁 중 헌법상 보장된 허비어스 코퍼스, 즉 체포된 사람이 재판을 받을 권리를 중단시켰습니다. 반역 혐의로 수천 명이 재판 없이 구금되었으며 이 조치는 당시에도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다코타족 38명 처형. 1862년 미네소타 다코타 전쟁 이후 링컨은 300명 이상의 다코타족 전사들 중 38명의 처형을 승인했습니다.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집단 처형으로 원주민 공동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. 서부 확장과 원주민 피해. 링컨의 서부 확장 정책으로 수많은 원주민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. 철도와 농업 개발은 원주민의 강제 이주와 희생을 가져왔습니다. 서부 개발은 원주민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. 남북전쟁 민간인 피해. 남북전쟁 후반 윌리엄 셔먼 장군의 초토화 작전이 링컨의 묵인 아래 실행됐습니다. 남부 지역의 민간인들조차 이 작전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. 전쟁을 끝내기 위한 조치였지만 그 대가는 참혹했습니다. 위대한 지도자도 완벽하지는 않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